플레이.
여기 네 명인데요. 둘 중에 한 명 들어오셔도 돼요.
어?
너 해봐야지.
아.
많이 해야 늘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상관없어요. 뛰고
아, 그냥 뛰어도 돼.
아, 많이 뛰어야 되죠.
중간에 없다. 나이스.
까비.
근데 왜 이렇게 기울었어요?
기울었지, 맞지?
그냥, 뛰, 그냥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응. 근데 많이는 안 기울었어. 괜찮아, 괜찮아.
너 살았어.
와.
으악, 으악.
응.
나이스. 언니 뿌려. 오.
오.
Good.
아비.
아. 연우 멋있어. 오!
오.
오, 나이스. 어, 뭐야?
오!
이거 형민이 골이다.
형민이 왜 저래?
오늘, 오늘 힘들다.
아, 까비.
잘하는데.
우와.
나이스.
연어 더. 아! 오.
지훈이도 몸이 다 됐다.
준이가 아, 아프진 않다 나.
에?
지훈이 아프진 않대 이제.
들었는데 아직.
아까 저기 민주슛 맞다가 발 이렇게 딱 했는데 허리 아프다던데.
나. 어. 허리? 제 발 아니었어?
제 온몸이 다 아픈가 보다.
<laughs> 나한테 되나 여기?
아이고, 잖아.
근데 맨날 공 차고 싶다던데?
그래 그.
음.
잘 갔.
아,
<laughs> 너무 빠른데? 오, 예원이.
어.
오, 왜 이렇게.
와, 나이스!
우와! 오!
좋아한데.
지원이 왜 이렇게 잘하지?
형 근데 감기 걸리니까 골 잘 넣어요.
자꾸 이상한 상관관계를 찾는 것 같은데 사람들이 머리부터 시작해가지고
형 머리 자르고 감기 걸려 있으면 이제
머리 운동 아니야?
아무도 막지 못한.
형 메시죠, 메시.
일 대 육으로 할래?
아무도 못 막을걸요?
육 대 일로 하자.
아, 키퍼는 한 명 줘야죠 그래도. 이 대 육, 이 대 육.
아, 내가 내가 일 내가 아, 이 대 육 오케이. 아 진짜.
어우, 추워.
오, 잘 가는데.
우와!
오, 나이스.
우와.
어, 그거
나이스.
오! 오!
나이.
왜? 바꿔줄까? 죽을 것 같아.
어, 압박 좋다.
좋다. 좋다. 왜 저래? 괜히 같은 팀 넣었네. 와우.
어, 음.
오.
마무리.
오. 아. 저렇게 차도 되나?
그때 구석으로 가가지고.
아니, 어.
아, 쟤? 쟤 다리는 안 아플걸 이제? 공 차는 거 보니까.
아.
나이스.
됐다.
아, 잘 갔다.
마무리.
어.
어.
착하다.
야, 했으면 바로 네 공이라.
어, 뭐야, 치다, 치다, 치다. 나이스. 아, 이거 뭐야?
여기 매번 여기서 자요.
네, 맨날 여기에서 자요.
오, 다들 엄청 잘 하시더라고요. 여자분들도.
아, 그래요?
깜짝 놀랐어요.
엄청 잘하시던데요?
그렇게
다들 칭찬했어요.
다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얼마나 하셨어요?
저, 저는 그냥 초등학교 때, 아, 아니요, 아니요.
전 선수하셨어요.
그냥 스포츠 클럽 이런 거 있잖아요.
나이스. 와.
아, 그걸로 계속 이렇게 축구 족구.
그냥 조금씩, 네, 조금씩 하고 하다가 거의 이제 대학교 와서 다시
응. 지금도 하고 있어요.
지금도 거의 막 이런 거 가끔 나오고.
네. 아, 동아리는 이제 안 하세요?
네, 동아리는 언제지?
아,
삼 년 전에 좀 하다가 그만둬.
안 하시구나.
오.
따로 그럼 팀은 없으세요?
네,
그래요? 재밌으면 계속 나와요.
너무 좋아요. 저 약간,
여자는 다 여자 있으면 이제 같이 세트로는 항상 이렇게 넣어주시더라고요.
아니, 맨날, 아, 진짜요?
여자 수가 부족해서.
너무 좋아요.
<laughs> 남자 혼자는 가입이 조금 숫자가 많은데 여자가 없으니까 이렇게 괜찮아요.
어,
잘 설득시켜서 같이 와요.
너무 좋죠. 제가 요즘 계속 잘한다고 칭찬을 미친 듯이 하고 있거든요.
야, 그, 그렇게 해야 돼요.
같이 하고 꼬, 꼬시고 싶어가지고.
맞아요. 그렇게 해야 돼요. 자꾸 보- 본인이 재미가 나야지 하니까 진짜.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아, 이제 십이월도 끝났네.
어, 한 해가 끝났다, 한 해가.
나이가 조금
저는 공이 년생이에요.
스물셋이에요?
네.
완전 뭐, 뭐, 막내예요, 들으시면.
아, 진짜요?
네.
몇 년생?
공, 공이시래.
공육 년생.
어, 스물셋. 완전 막내예요.
아, 저기 근이랑 동갑 아니야?
스물,
근이 공일 아니야?
아, 그, 공일 아니에요?
일이야? 경진이가 공일이고 근이 공이일걸?
아, 아니야.
군님이랑 동갑 아니에요?
공, 공, 공일일걸? 내가 그때 공,
아, 공일이야?
됐다.
그때 술자리에서 공일이라 하지 않았어?
아, 내가 공일에 했다가, 어?
아, 진짜로?
되게 기분 좋아했어.
아, 일이야?
어, 내가 어려 보여서 그렇게 얘기했다.
아닌가?
아,
공일,
공이인가?
아, 일단 물어봐야겠다.
공일 맞아.
응. 어쨌든 막내예요, 들어오신.
정예원
너무 들어오고 싶어요. 그 부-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들어오고 싶다고요?
어, 완전
네.
아, 번호 바로 주세요.
들어오시는?
아, 그럼요.
여기 완전
번호 바로 주세요.
제가 완전 꽂혀버렸어요, 여기.
다 즐거운 풋살을 추구해서.
네.
그러게.
오, 동계원 강한데?
오,
진짜 몸이 튼튼해.
으악!
오.
으악! 으악! 오, 추워.
몇 시예요? 한 경기 더 할 수 있어요?
연기 더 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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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우리? 우리 두 개 더 해야 돼?
헉,
지금 이십오 분밖에 안 되잖아.
아, 추운데.
헉.
십이 분까지 하면 되지.
삼.
십삼 분.
십삼 분?
좀 오래 하자.
십삼 분.
십오 분 할까요?
한 십삼 분 삼십 초부터 이제 막공을 합시다.
십오 분. 어우, 뭐야.
좋습니다.
천천히. 어우, 쉽다.
나 일월 말에 그 형들 만날 수도 있어.
형들, 어느 형들이야?
축구팀 형들.
일월 말에?
어. 그 가게 오픈한 형 있어서.
헐, 그럼 현석은 그건 못 가?
뭘 먹고? 어? 우리 며칠이야?
그게 일월 말이야. 마지막 주야. 아, 아니다. 마지막 주가 설이고 그 전주야. 이십오 일이니까. 이십육 일인가? 하여튼 그쯤.
싸우지 마.
네.
근데 현석이 안 와도 나는 가서 잘 놀면 돼.
어디가?
됐다. 나이스.
형이지.
아, 어,
오.
맞아, 나도.
맞네. 그건 굳이, 뭐.
어.
응, 응.
그치, 그치. 어, 어.
정해진 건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현석도, 어, 소- 그, 혹시 확정나면 얘기해줘.
가면 잔소리만 들을 거라서.
어.
오.
어, 다 다음 주에부터 다 또 그거네.
뭐.
회사, 회사 애들이 밥 먹네. 지훈이랑 밥 먹는데.
아, 평일에 먹는 거?
음.
오!
오, 아.
네, 각이 없어.
오!
오! 큰일 났다. 근데 두 분은 근처에 사세요?
네, 완전 걸어서 오늘 오는데 한 십육 분 정도 걸렸어요.
아, 그러면 오시기 편하시겠다.
네.
다행이다.
그래서 더 탐나요.
아, 항상 여기서 하니까 또.
정말 뚫으세요.
아, 그지 연이 안 춥나?
근데 그냥 애초에 열이 많은 것 같아, 쟤는 진짜.
추워 보이는데? 나 이러고 있어 추운데.
이건 열이 많아서 이거는 <laughs> 추위를 느낄 수밖에 없는데?
근데 살은 빨개진 것 같아.
맞아서 빨개지는 거 아니야? 공이?
아, 그래?
몇 분 남았죠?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일 분 남았어요.
조금만 더 힘내요.
절대 안 보내줘.
화이팅!
절대 안 보내.
화이팅, 화이팅.
다음 파랑팀이랑 있는 거.
어, 맞아. 파랑팀.
혹시 난 뛰어도 되나?
안 되지. 우리 팀 없잖아.
추운데. 노, 노랑이 한번 뛰면 안 되나?
어.
추울 때 뛰어야 돼.
저기 엄지님 뛰면 안 되나?
음.
우리 팀에?
응, 어때? 들어오신다 아직. 괜찮지 않나?
오, 근데 운영진이 결정을 해야지.
이제 막공 하겠습니다.
저는 일반 사원입니다.
막공이 막공 할게요.
근데 앉아있으면 더 추울걸?
와, 근데 바람이 너무 분다.
알겠습니다. 아, 찜찜하게 한 번 더, 한 번 더.
찐막 찐막.
예.
예, 예.
아, 춥다.
큰일 나다, 큰일 나다.
어.
마세요.
아, 뭐.
뛰고 싶은 거 드세요. 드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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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형이 형이.
간다, 간다, 간다. 아, 아.
와.
아, 알겠습니다.
끝낼게요.